안녕하세요. 농부네 농장입니다. 자, 오늘은 삼월 중순, 어, 삼월 십일일입니다. 왜 대하시면 제라늄 삼월 중순 관리를 어떻게 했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자, 여러분들이 아마 질문이 어, 제라늄 언제 밖에 내놔도 돼요? 그렇게 무-, 좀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또 요즘같이 좀 애매한 때입니다. 일 년 중에서 가장 제라늄이 잘 자라고 꽃도 좋고 또 잘 죽기도 하는 시기가 삼월달입니다. 삼월달. 근데 삼월 중순으로 말로 갈수록 햇빛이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온도도 높고 또, 어, 낮에는 막 한 삼십, 이십오 도 그까지 올라갈 수도 있고, 밀폐된 공간에서는 삼십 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제라늄들이 다 죽기 좋은 날씨입니다. 왜 그러냐, 조금만 방심하면은 제라늄 잎에 변화도 올 수도 있고 또, 어, 약한 부분이 검게 썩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예방법과 또 관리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삼월 한 이월 달까지는 굉장히 좀 추웠습니다. 낮에도 뭐 한 십 도, 오 도, 사 도. 그런데 삼월 한 십 일부터 넘어가면은 낮에도 막 십오 도, 남부지방에는 뭐 십오 도, 이십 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십 도까지 만약에 올라가면은 밀폐된 공간에서 창가의 햇빛을 받고 나서는 한 삼십 도, 사십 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라늄 죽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그때가. 자, 그래서 이제 삼월 달에는 가장 중점적으로 해야 될 게 뭐냐면 일단 환기를 잘 시켜줘야 된다. 환기. 조금만 방심하면 온도가 높아지면은 꺼멓게 익어버릴 수가 있어, 물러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삼월 달에는 환기를 잘 시키자. 또 물을 잘 주자. 잘 마르기 때문에 물을 잘 줘야 됩니다. 물을 안 마르면은, 물을 잘 안 주면은, 어, 잎이 하-, 하엽이 질 수도 있고 잎이 또 자꾸 저-, 자그마하면서 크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 제라늄들이 잎이 작다, 그대로다 그러면 물을 안 준 겁니다. 물을 더 많이 줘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 집 제라늄도 잎이 크다, 그것은 환기가 안 되거나 햇빛이 부족했을 때 일어나는 현상이고요. 자, 그러면은, 어, 삼월 중순 정도는 이제 온도가 높습니다. 낮에. 낮에 높은데, 어, 낮에 높은 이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제 인디안 눈이라는 겁니다. 인디안 눈. 이게 검게 보입니다. 검게. 자, 이런 건 뭐냐면 온도가 높았을 때 이 인디안 눈은 이 잎 자체가 털이 많습니다. 잎 자체 털이 많고 습기를 많이 빨아들이기 때문에 너무 갑작스러운 뜨거운 온도에 이렇게 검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잎이. 이게 화상에게 입은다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잎이 이렇게 검게. 특히 잎에 털이 많이 나오는 제라늄일수록 이렇게 검게 잘 변합니다. 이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검게. 뭐 바이러스가 걸린 게 아니라 생리적인 현상. 그리고 이럴 때는 반드시, 어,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너무 직사광선 뜨는 것보다 약간 반그늘지게 이런, 이런 상태가 됐을 때는, 이건 너무 햇빛을 강하게 받았을 때 이러는 거고, 온도가 높고 햇빛이 강하면 이런 식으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름에는, 어, 삼월 달에는 밀폐된 공간에서 온도가 높고 햇빛이 강하게 받으면은 잎이 형태가 불그스름하게 변하거나 아니면은 잎이 좀, 어, 병든 것처럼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죽은 게 아니라 다 생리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는 가장 중요할 점 뭐냐, 통풍을 잘 시켜야 됩니다. 환기. 어, 그리고 또 물도 잘 줘야 되고. 자, 그러면 이제 노지에 언제 내려야 되나? 어, 삼월 중순 정도 되면은 뭐 영하로는 안 떨어지는데 간혹 가다가 영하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삼월 말 정도나 이럴 때. 그럴 때 주의해야 되고, 우리 집 동네가 어, 영하로 떨어진다 그랬을 때는 바로 안으로 들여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영하로 떨어지면은 물이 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언제 밖에 내놓냐? 남부지방에는 내놔도 됐습니다. 밖에 지금. 근데 중부지방에는 지금 내놓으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꽃샘추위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놓으려면은 어, 온도를 보고 수시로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밖에 내놨을 때는 아마 온도가 낮고 그래서 불이 잘 안 마를 겁니다. 그런데 반드시 거득이 말랐을 때 물을 주고, 또 밖에서 키우면은 꽃도 튼튼해지고 잎도 튼튼해집니다. 그건 언제 표시가 나냐? 사월 달에 굉장히 꽃불도 커지고 또 잎도 땅땅해질 겁니다. 지금은 아마 갑자기 밖에 내놓으면 크지도 않고 가만히 멈춰 있을 수도 있고, 또, 어, 잎이 약간 탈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겨우 내내 연하게 자랐던 잎이 갑자기 강한 햇빛을 받으면은 잎이 약간 탈색이 되거나 검붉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삼월 중순에는 그걸 감안하고, 어, 이 제라늄을 키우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물 주기는 어떻게 하냐? 어, 물은 거득이 마르면 무조건 줘야 됩니다. 왜 강조를 하냐면은 물은, 어, 삼월달, 사월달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라늄 한창 크기 있고 또 환경도 좋고, 그래서 아마 요즘에는 아마 물을 잘 줘도 잘 마를 겁니다. 그러면 밥도 줘야 되고, 이제 삼월달, 이월달하고 일월달하고 틀리듯이 삼, 사월달에는 건조하고 또 햇빛도 좋기 때문에 물을 잘 줘야 됩니다. 조금씩 말고 흠뻑 줘도 괜찮습니다. 삼, 사월달에는. 왜? 잘 마르기 때문에. 자, 우리 집 제라늄이 잎이 조그만하고 이만하고 크지도 않는다. 그 사람은 비료보다는 물을 안 줘서 그렇습니다. 왜? 먹지를 못하니까 잎이 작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제라늄 키웠을 때 나는 우리 집 제라늄 크지도 않고 잎이 작다. 그런 사람들은 바로 물을 바로 줍니다. 자, 여기서 물을 언제 줘야 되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지금 물 주기가. 자, 물은 겨울에는 뭐 한낮에 줘도 괜찮았습니다. 이월 달까지는. 자, 삼월 달부터는 이제 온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한낮에보다 아침보다 저녁 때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세 시 전후로.
왜 그러냐 하면은 물은 어, 한낮에 줬다. 그러면 한낮에 이런 물을 주고 햇빛을 강하게 받으면 여기가 물자국이 아니, 어, 안 말랐을 때 이게 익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돋보기 현상에 의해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줄 때는 반드시 한낮에보다는 어, 저녁 때 아니면 아침 일찍. 자, 아침 일찍도 불안한 게 왜 그러냐. 물을 주고 어, 한 열 시, 열한 시까지만 가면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요즘에는 금방 밀폐된 공간에서는. 자, 그때 당시에 물이 이 습기가 다 안 빠졌거나 이 물이 젖어 있는 상태에서 햇빛을 보면은 이 햇빛 자국이 독박, 돋보기 현상에 의해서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까맣게. 자, 그래서 이제 온도가 높아질수록 물을 줄 땐 저녁 때 물을 주라. 왜? 저녁 때 물을 주고 나면 저녁을 지나면서 다 말라서 없어집니다. 자, 그런데 어, 아침에 특히 물을 주는 것들은 위험합니다. 또 한낮에도 위험하고, 특히 잎이 털이 많은 품종들, 이 비바로지타라는 이 품종이나 데니스나 이런 것들이 이 털에 이 표면에 잎이 많은 잔털이 많은 것들은 특히 한낮에 물 주면 안 되고 가급적이면 저녁 때 물 주는 게 좋습니다. 왜? 이렇게 털이 많은 것들은 물을 습기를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금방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햇빛을 받으면. 그리고 털이 미세한 이 잔털이 잘 흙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물을 잘 안 마릅니다. 이게 또 햇빛을 만약에 받으면은 이 물자국이 있는 데가 뜨거워지면서 얘가 익어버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특히 이제 털이 많은 거나 아니면 제라늄 중에서 털이 많은 것들이나 아니면은 그런 것들은 한낮에 물 주는 것보다 저녁 때 물 주는 게 좋고, 또 공통적으로 물은 지금부터는 이제 저녁 때 주는 게 좋습니다. 한 세 시 전후로 해서. 왜 그러냐면 아까 그런 현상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월 달에는 어, 던져놔도 클, 잘, 잘 클 정도로 환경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모종을 받았거나 또 뭐 이렇게 분갈이를 했을 때는 물을 자주 주고, 또 햇빛도 너무 강합니다. 좀 있으면은 한낮에는 너무 강할 수가 있으니까 그 또 막 직사광선 받는 것보다 약간 발을 쳐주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환기만 시켜주면은 직사광선 받아도 괜찮습니다. 자, 밀폐된 공간에서 직사광선을 받으면은 그 공기가 데워지면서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반드시 문을 열어줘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어, 삼월 중순 제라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